자, 점 영 콤마 삼에서 곡선에 그은 접선 중 기울기가 음수인 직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를 k, 영이라고 하자. x절편을 구하라는 거지. 그때 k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, 이건 푸는 방법이 정해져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삼 차 곡선이 있는데 어떤 한 점에서 음수라고 했기 때문에 조금 위에서 그리자. 자, 여기에서 이제 접선을 그을 겁니다. 어, 나중에 선생님이 여기서 접선을 몇 개 그을 수 있는지는 말해줄 건데, 어, 접선이 최대 세 개까지 그을 수 있습니다. 이쪽에서도 그을 수 있고 이쪽에서도 그을 수 있습니다. 최대 세 개. 그래서 이 점의 위치에 따라서 여기 있으면, 여기 있으면 하나밖에 못 그어. 어, 그리고 뭐 이런 위에 있으면 하나, 둘 이렇게 그을 수 있거든. 그래서 삼 차 함수는 이 바깥에 이 점의 위치에 따라서 어, 달라집니다. 자, 그러면 자, 여기에서 우선 그건 지금은 몰라도 되고, 어, 영 콤마 삼에서 접선 중에서, 어, 기울기가 음수인 직, 그러면 여기에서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 단계가 바로 이 접점을, 어, 접점을 t, 또는 a, 그 다음 이 점 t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더하기 이 이렇게. 자, 그리고 나서 첫 번째 단계가 이렇고, 그 다음 이제 미분을 합니다. 미분하면 y prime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이렇게 되고, 자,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는 t에서의 미분 계수를 구해야지 얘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겠다. 그래서 이 점 t를 여기에 대입을 합니다. 그래서 기울기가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육 티가 됩니다. 어려운 건 아닌데 계산이 좀 복잡해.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단계는 뭐냐면 이제 접선의 방정식을 만들어낸다. 얘가 기울기. 그래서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육 티가 되고, 그 다음 한 점, 한 점을 이 점을 씁니다. x 마이너스 t, 그 다음 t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더하기 이. 자, 여기서 조금 처음 배우는 사람들은 의문이 들 수도 있는데, 여기에서 영 콤마 삼을 쓰지 왜 이렇게 복잡한 식을 쓰냐? 똑같습니다. 어, 영 콤마 삼을 쓰더라도 뭐 x 마이너스 영 더하기 삼 이렇게 하면 되게 쉬워 보이잖아, 맞지? 그렇지만 어차피 이 식을 또 넣어야 되거든. 그래서 대부분 다 이 점을 가지고 우선 접선의 방정식을 만듭니다. 그리고 나서는 이제 이 접선이 어딜 지난다? 영 콤마 삼을 지나지, 맞지? 그러면 영 콤마 삼을 이 직선에 대입을 합니다. 이런 식으로 풀어. 그래서 y에 삼을 놓고, 자, 답지 보면 얘를 전부 다 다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거든. 그런데 실전에서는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. 어차피 대입을 해야 되거든. 근데 다 정리하고 대입하려면 어, 더 복잡해지니까 그냥 대입하세요. 바로 대입하면 얘는 그대로 되고, X에 영 대입하면 얘가 마이너스 t가 되고 그 다음 t 세제곱 얘는 그대로. 자, 식이 좀 복잡해. 자, 정리하자. 세제곱 마이너스 삼 나오지 맞지? 세제곱 여기 하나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이 됩니다. 그 다음 얘랑 얘랑 하면 육 티 되지 맞지? 그러면 여기 없네? 그러면 여기 우선 적어주고 그 다음에 얘, 아, 육 티 제곱 맞지? 육 티 제곱에서 삼 티 제곱을 빼면 플러스 삼 티 제곱, 그 다음에 상수항은 플러스 일인데 여기 삼이 넘어오게 되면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그래서 얘를 이제 만족하는 값을 구해야 된다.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세제곱 삼 티 제곱 플러스 이가 영이 되고, 어, 여기 이였다 맞지? 그래서 삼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어, 여기. 그러면 얘 x에다가 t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영 된다. 그러면 인수로 x, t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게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는 이 티 제곱은 필요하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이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티 제곱 마이너스 삼을 맞추기 위해서는 여기에 마이너스 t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 상수항은 바로 넘어가면 됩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필요하다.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인수분해 하게 되면 여기에서 이 티 마이너스 일, 그 다음 t 플러스 일. 자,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서 최종식은 마이너스 일 제곱 이 티 플러스 일, 영. 자, 이 식이 나오는 게 이건 너무 당연한 겁니다. 왜냐하면 t에서 접했기 때문에. 그래서 나중에 뭐 이런 것들 이용해서 조금 더 푸는 방법이, 더 빠르게 푸는 방법이 있는데 우선은 처음 배울 때는 그냥 정석대로 하세요. 선생님 지금 푸는 방법대로. 어. 그래서 이렇게 하고 나면 여기에서 t가 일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옵니다. 자, t가 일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데 뭐라고 했냐면 기울기가 여기서 음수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t가 일일 때는 일 대입하면 얘가 기울기지, 맞지? 얘가 기울기입니다. 그러면 일을 대입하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 나오고 그 다음 얘를 대입해버리면 얘는 이분의 사분의 삼에 얘 플러스 돼버리지, 뒤에 식이. 그래서 얘는 양수가 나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것은 이게 필요하다. t가 일일 때. 자, 다 돼간다. 자, 그러면 t가 일일 때, t가 일일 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 직선의 방정식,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고 싶다. 최종적으로 일을 대입하자. 자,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이 되고 x 마이너스 일에 일 대입하면 영 되지, 맞지? 됐습니까? 영이 돼. 그래서 x축과 만나는 점 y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x는 일이 나오겠다. 그래서 k는 뭐가 된다? 일. 답은 일 번. 이거 정